한 꼬챙이 주이소. 엄청 맛있겠다. 겁나 맛있겠다. 치킨 다리. 예, 그러니까 거의 오마카세 느낌이야. 치킨 한 마리. 와우, 이렇게 세팅을 하시네. 와우. 와, 정말 맛있겠다. 우와, 기가 막힌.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Very nice. Thank you. 반마리야, 다리야. 뭐야? 이 정도 반마리 아니야? 얼마야? 이거 100원이야? 맞아? 어. 아, 됐어. 탄수화물 너무 많이 먹었어. 아이. 그거 뭐야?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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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이거 뭐예요? 그거 있어요.
치즈 꺼내라고 했다.
민원아, 치즈는 진짜 못 먹겠다. 치즈 못 먹겠다니까, 민원아. 아. 와, 진짜. 와, 진짜 미친놈이다. 들어가자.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아, شكرا. 이집트 대자연 봐봐라. 어, 기가 막히잖아. Thank you, thank you. 아, 이 냄새 진짜 많이 난다. 야, 이 가방 냄새 엄청 많이 나. Thank you. 이집트 야시장이 없냐고? 이집트 뭐 전신이 똑같은 거밖에 안 팔아. 이집트가 계속 음식도 똑같은 음식이고 특별한 게 없어서 질려. 그냥 나라가 좀 물리는 느낌이 있어. 감성이 도시마다 다른 게 아니라 너무 비슷해. 그 뭔가 새로운 음식이나 이런 게 막 인도는 뭐 지역 좀 바뀌면 좀 신기한 게 한두 개씩은 나오는데 이집트가 나오는 것만 나와. 뻔해 그냥. 벤츠 형님. 형님, 같이 갈까요? 대박, 오케이. 좆됐다. 이거 바로다. 직행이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Hi. Hi.
어? 아, 슈트, 아, 슈트.
شرطه؟
어.
ده بعيد عليه الشرطة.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انت عاوز تروح فين؟ أنا بعيد عليه الشرطة، أنا مكاني هنا.
멀리 있어요. 경찰이 여기 있어요. 어디 가고 싶어요? 이 형, 경찰인가? 형님이 경찰이신가요?
اركبك سيارة أنا توديك.
난 차에 탈게요. 당신을 원해요. 나를 원한다고요? 뭐, 무슨 말이야? 아, 그래. 이게 번역이 제대로 안 되는 것 같은데요? شكرا, شكرا.
أنا هخش هنا بس أنا هركبك سيارة توديك.
내 집은 여기 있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럼 여기 세워주세요.
انت هتقف هنا؟
아, 예, 예, 예.
ماشي.
شكرا, شكرا.
لما تيجي نضايفك ولا حاجة.
담배 안 피세요?
ما تيجي نضايفك ولا حاجة. نضايفك نضايفك.
우리는 당신을 추가하고 아무것도 당신을 추가할 필요 없습니다.
نضايفك في راسك فوق.
아, شكرا, شكرا.
<laughs> لا نضايفك، نشيل انت، نشيلك كلك فوق راسك فوق.
شكرا.
ماشي.
그래, 돈 드리고 싶은데 돈 안 받을 것 같아.
سيارة زي انت.
한번 바로, 한번. 아, 진짜.
لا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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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لا.
한번, 잠깐만, 이거 어떻게 드려야 되나? 아. شكرا.
جابوا منين ده؟
هيركب يروح الشرطة العسكري.
한 번만, 한 번. 진짜 한 번, 한 번, 한 번. 아, 한 번.
كتار دول كتار.
아, 한 번만, 한 번만. 아, 형님, 아, 들고 가세요, 진짜.
كتار روح روح.
아, 진짜 가세요.
What's your name?
수길이. 아슈트, 아슈트.
خدوا معاه. راح وين؟
아슈트. 아, 진짜. 고맙습니다. 호텔 어디 갈지 한번 찾아보자, 아슈트에서. 다 왔어, 진짜. 여기 갈래? 아슈트 카멜. 아, 3, 5, 15. 15만원 갈래? 비싼데, 여기 5성이야. 아니면 아슈트 호텔도 있어. 아슈트 호텔 가자. 아슈트 호텔도, 여기도 좀, 아슈트에 그냥 괜찮은 호텔들이 많네. 비싼 호텔들이 많아. 가까운 데로 갈까? 그럼 그냥 가까운 데로 가자.
빨리 도착해서 치즈 도전하자.
치즈 진짜 아니. 아, 치즈 근데 진짜. 아니, 치즈가 근데 진짜 너 먹어보면 다를 거야.
مصر حلوة.
이집트는 아름답다. 너도 아름답다.
تيجي تروح معها عندنا البيت.
그래. 우리 집에 가서 우리와 함께 하십시오. 함께 할래? 알았어, 너희 집으로 갈게.
치즈에 티라민 많아서 세로토닌.
오케이, 오케이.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 한 번도 의심한 적 없었죠.
몰랐어요. 난 내가 벌레란 것을. 그래도 괜찮아.
عايز رقم تليفونك عشان اكلمك عشان تيجي عندنا البيت.
당신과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전화번호를 원하십니까?
اه.
아, 오케이요.
اول ما ارن عليك تجي لي.
내가 부르자마자 당신은 나에게로 옵니다. 내가 부를 때도 너가 와야 돼.
عليك أن تأتي عندما أتصل.
اه اكلمك. المكان اللي انت نزلت منه. هو بيكلم يكلم هو بيتكلم.
내가 너를 부르면 너도 와서 우리와 함께 저녁을 먹고 우리 집에 올 것이다. 오케이, 오케이.
اوكي.
오케이, 오케이.
لا
아니, 언제까지 이동만 하는 거야?
뭐, 리터스 빨리 먹고 싶어? 그냥 우리 가는 대로 갈래? 그러니까 지금 얘네 집을 들렸다 가면 좀 오래 걸릴 것 같긴 한데.
هنا في الشرطة. الشرطة هنا.
경찰이 여기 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뭐야?
آه.
경찰이 여기 있다고 내리라는데? 이해가 안 되네.
هنا الشرطة.
몰라.
ده ايه؟ المكان ده اسمه الشرطة.
뭐라고?
المكان ده هو ده اللي اسمه الشرطة.
이곳은 경찰서라고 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몰라. 뭔지 잘 모르겠어. 경찰 있어. 몰라. في الشرطة.
ما انا بقول هنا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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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الشرطة.
Hello.
Hello.
China.
Korea.
I speak Arabic?
No Arabic.
No Arabic?
Yeah.
هتروح فين هنا في Egypt؟
بس بس هيطلع لك التليفون دلوقتي.
Tourist, tourist.
اسيوط.
ثواني ثواني.
아쇼.
اه.
فندق, فندق.
فندق؟
아. 뭔데?
Come here.
뭐야? 왜 여기서 왜 내린 거지? 왜 경찰한테 인도를 해주지?
التاكسي هيخش غير السوق.
이해가 안 된다. 아. 얘는 갔어. 경찰한테 버리고. 자기 집에 오라고 하더니 버리고 갔어.
تاكسي فندق اسيوتيل.
응, 응, 응.
Okay? Egyptian good?
Very good, very good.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My name is Mustafa Shargawi.
모샤바샤 아, policeman.
Traffic Asyut. Traffic Asyut. Okay.
오케이. 그냥 갔어. 버리고 갔어. 없어.
انا قاعد له صاحبي.
경찰 앞에서는 아무 소용이 없어. 경찰이 최고야. 경찰이 그냥 아무거나 다 세워. 아무거나 다 세워서 택시로 만들어. Policeman?
50 100.
어? 100? 어, 50, 50?
Egypt.
아, 이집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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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Yes, okay.
아시우트 호텔. Thank you. 아니, 50원이네. 50원이면 150원이야? 나도 모르겠어. 근데 거리가 150원 거리인데, 나도 근데 여기 시세를 잘 모르니까. 사기 근절과 외국인에 대한 안전지침이 내려왔다고? 뭐 그런 게 좀 있나? 그런 게 좀 많아. 이집트 좀 빡센 것 같아. 그러니까 예전에는 사기의 나라잖아 사실. 근데 요즘에는 진짜 사기 없거든. 여기 이집트가 어떻게 보면 진짜 겁나 안전한 것 같아. 치안이 거의 원탑이야, 원탑. 치안이 원탑인데 과잉보호가 좀 심해. 아, 근데 기가 너무 빨린다. 맨날 잼민이의 경찰에 맞지. 나는 근데 또 뭐 재밌었어. 그러니까 이게 여긴가?
اسيو اوتيل. اسيو
아쉬워, 아쉬워. 아.
بابا بوبا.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바이바이. 들어가자. Room, room. How much per night? 현금으로 다 내야겠다. 이거 다 털자.
Oh, you need single room, right?
How much a night? Yeah, single room. Yeah.
2000 pound.
2000?
Yes.
우리 4,000원 적혀있던데 구글에.
One night, right?
One night, one night. 안주 사러 갈까?
بالمطار المطار.
그래, 안주 좀 사서. 오케이. I will go outside first and come back. Thank you so much. 물 좀 사고 음료만 좀 사서 올게.
يا أحمد.
환타가 있지. 환타를 왜 좋아하는데? 환타를 왜 먹는데? 어? 불량식품 같은 거. 그래, 히쿠야, 다 왔다, 다 왔다.
콜라 원샷하고 치즈 꺼내.
Thank you, thank you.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my friend, my friend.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그래서
치즈 꺼내.
안주는 시켜놨어.
치즈 꺼내라고.
미나 치즈 여기 있다.
걸어가다 가자. 우리 패러세일링 타러 가자.
친구들, 일단 가자. 일단 가고 저기 한번 해보자. 그러면 고생했다. 오늘도 방송 봐줘서 너무 고마워. 미안해.